그러면 이게 수치가 어느 정도 돼야지 걱정을 안 하는 건지, HDL은 뭐 높으면 높을수록 좋다고 말씀하셨는데 LDL이나 중성지방은 꼭 필요하지만 지나치면 안 좋다고 하셨거든요.
네. 네, 하나하나 수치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네.
최근에 검진 받으신 거 있으시면 가져와 보시면서 본인 것과 정상 수치가 어떻게 차이가 있는지 비교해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우선 총 콜레스테롤은 사실 요즘에 중요한 수치는 아니지만 일반적으로 200 이하면 좋습니다. 그리고 240이 넘으면 저희가 높다, 고위험이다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고요.
네.
나쁜 콜레스테롤은 사실은 낮으면 낮을수록 좋긴 합니다.
음.
이상적으로 100 이하면 좋습니다.
음.
그리고 130이나 160이 넘어가면 좀 위험하다라고 얘기를 하고요.
네.
그다음에 중성지방 역시 150 이하가 정상인데요. 200이 넘으면 좀 신경 써야 되는 수치가 됩니다.
음.
그리고 마지막으로 좋은 콜레스테롤은 반대로 높으면 높을수록 좋다고 얘기 드렸잖아요.
그쵸.
최소한 40은 돼야 됩니다.
어.
60이 넘으면 굉장히 좋은 거고요. 그러니까 최소한 40은 넘으면 넘을수록 좋고, 그다음에 숫자는 역시 높으면 높을수록 좋습니다.
네. 음.
그래서 HDL이 낮은 경우, 좋은 콜레스테롤이 낮은 경우는 저 HDL 콜레스테롤 혈증이라고 붙이고요. 그럼 제가 퀴즈 내겠습니다.
어.
LDL이 높은 경우에는 고 LDL 콜레스테롤 혈증이라고 하겠죠.
네. 네.
그리고 중성지방이 높은 경우는 고중성지방 혈증.
고중성지방 혈증.
이런 것들을 다 합쳐서 아까 말씀하신 이상지질 혈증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게 굉장히 많아요.
아.
한국 분들 30세 이상에선 두 분 중에 한 분은 이 세 가지 중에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말 많은 병입니다.
우와. 그러면 그 30세 이상이 되면 50%가 이 병을 앓고 있다는 얘기 아닙니까?
네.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저하고 미란 씨 둘 중에 하나는 지금 이 병을 앓고 있다는 얘기인데요?
와, 굉장한데요.